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이라는 어쩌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오해받기 쉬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맹목적인 희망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엇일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통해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반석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오늘 이 이야기가 저희 각자의 삶에 살아있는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성경의 한 부분, 히브리서 열한 장입니다. 이 장은 믿음장이라고도 불리며 믿음의 본질에 대해 가장 깊이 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참으로 아름다운 문장이지만 자칫 오해하기 쉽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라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 단순히 우리의 막연한 소망이나 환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믿음이 힘을 갖는 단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가 무언가를 바라는 것은 근거 없는 기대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없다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은 헛된 망상일 뿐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위대하고 놀라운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들을 합리적으로 설명해내려 애쓰는 대신 있는 그대로 믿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양극단에 치우칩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하시지도 않은 약속, 예를 들어 믿기만 하면 무조건 부자가 된다와 같은 약속을 맹목적으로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이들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분명히 하신 약속조차 설마 그럴 리가 하며 믿지 못하는 불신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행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은 위대한 일을 행하기를 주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분의 위대하심을 믿지 못할 뿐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옛 사람들은 믿음으로 증거를 얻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열한 장 육 절은 이렇게 못 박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예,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모독하는 행위를 저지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그분을 거짓말쟁이로 취급하거나 혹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분으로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분은 무엇이 최선인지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는 심술궂은 분이거나 혹은 선하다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무능한 분이라는 끔찍한 비난을 그분께 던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불신은 단순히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대한 적극적인 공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과 순종의 관계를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신학적으로는 이 둘을 분리해서 토론할 수 있겠지만 실제 우리 삶에서 이 둘은 결코 떨어질 수 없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도덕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혹은 착한 일을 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그분이 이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길의 끝에 선한 목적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분이 저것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실 때 그 길이 우리를 해롭게 할 것을 아시는 그분의 지혜와 사랑을 믿기 때문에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최선의 것을 예비해 두셨다는 그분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합니다. 젊은이 여러분, 여러분은 삶에서 많은 것을 원할 것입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 가정을 꾸리는 것과 같은 소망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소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좋은 배우자를 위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정말 그렇다면 당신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그분이 가르쳐 주신 지혜의 길을 따르고 있습니까? 당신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만큼 당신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불순종하는 만큼 당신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 안에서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목적과 수단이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선한 목적은 선한 방법을 통해서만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던져야 합니다. 만약 우리 자신의 힘과 지혜로 무언가를 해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히려 위험한 길에 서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 육 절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입니다. 한 번은 제 아내가 해외 선교지에서 여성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가르쳤는데 한 젊은 여성이 일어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사모님은 계속 똑같은 말씀만 하시네요. 뭔가 새로운 가르침을 원했는데 저희가 어떤 문제를 가져와도 사모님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그리고 당신은 순종할 건가요? 라고만 물으시잖아요. 제 아내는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 하는가, 그리고 당신은 순종할 것인가? 그 자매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저희가 혼란스러울 때마다, 무언가 필요할 때마다 사모님은 항상 저희에게 하나님을 찾으세요라고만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이야기에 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 단순하고도 강력한 진리를 얼마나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까? 모든 필요 앞에서, 모든 문제 앞에서, 모든 혼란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이것은 마치 노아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그는 백이십 년 동안 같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오십 년쯤 지났을 때 누군가 물었을 겁니다. 노아, 오늘은 무슨 설교를 할 건가? 노아는 답했을 겁니다. 비가 올 것입니다.
아니, 그 얘기는 오십 년째 하고 있자는가. 뭔가 다른 새로운 이야기를 해주게. 아니요, 비가 올 것입니다. 백이십 년 동안 매일 아침 가족 예배 시간에도 아들들이 물었을 때 그의 대답은 같았을 것입니다. 비가 올 것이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도 이와 같습니다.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을 찾고, 찾고, 또 찾으십시오. 저 혼자서는 참으로 두려움 많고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가 겸손히 무릎 꿇고 나의 하나님을 찾을 때 온 세상의 군대가 연합하여 제 문 앞에 진을 친다 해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제 머리카락 하나 건드릴 수 없음을 저는 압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모든 문제에 대한 절대적인 해답입니다. 삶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까? 무릎을 꿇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까? 무릎을 꿇고 그 자리에 머무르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누군가는 이렇게 반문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해봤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해보셨습니까? 오 분 기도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하나님을 찾는 것도 가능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갈 곳이 없습니다. 주께서 움직이지 않으시면, 주께서 말씀하지 않으시면 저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늘에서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에 갇힌 자라고 말했을 때 그것은 단순히 쇠사슬에 묶인 죄수라는 의미를 넘어선 깊은 고백이었습니다. 주님, 저는 끊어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저를 다른 모든 도움과 해결책과 능력으로부터 끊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게는 오직 단 하나의 기회, 단 하나의 도움의 손길만이 남았습니다. 그 도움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손으로 구원을 이루려는 시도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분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열여덟 장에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 말씀하시며 불의한 재판관조차도 끈질긴 과부의 요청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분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약속을 하신 직후 예수님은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것은 성경에서 가장 슬픈 구절 중 하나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반드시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신 후, 하지만 과연 내 말을 믿는 자가 있을까? 하고 탄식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 팔 절은 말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여기서 우리는 부르심에 대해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계획, 개인적인 야망은 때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막는 높은 벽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안전해지고 싶은 욕구, 부유해지고 싶은 욕구, 편안해지고 싶은 욕구, 세상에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계획들, 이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계획은 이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주께서 저를 부르실 때 저는 순종하겠습니다. 주께서 저를 움직이실 때 저는 움직이겠습니다. 주께서 머물라 하시면 저는 머물겠습니다. 저는 당신의 음성에 순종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아프리카의 한 선교사 이야기만큼 순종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예는 없을 것입니다. 어느 날 선교사가 집 현관으로 나왔을 때 여섯 살 난 아들이 큰 나무 아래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빠는 아들을 보자마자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엎드려. 아들은 이유를 묻지 않고 즉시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아빠에게 기어와. 아들은 뱀처럼 기기 시작했습니다. 일어서. 아들은 벌떡 일어섰습니다. 아빠에게 달려와. 아들은 전속력으로 아빠에게 달려와 안겼습니다. 제삼자가 보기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몰랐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아빠가 현관에 나왔을 때 아들이 놀고 있던 나뭇가지 위에는 맹독을 가진 살무사 한 마리가 금방이라도 아들을 덮칠 듯이 내려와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그 순간 아들이 왜요? 싫어요. 지금 재밌게 놀고 있는데 라고 망설였다면 아들은 그 자리에서 죽었을 것입니다. 즉각적인 순종이 아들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태도의 완벽한 그림입니다. 엎드려라.
예, 주님. 머물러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기회를 놓칠 거야. 어서 움직여. 라고 말할 때에도 주님이 머물라 하시면 머무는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명령은 아마도 머물라는 명령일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시간 속에서 아무런 변화도 없어 보이는 상황 속에서 주님이 움직이라 하실 때까지 머무는 것. 우리의 시간표, 우리의 계획은 모두 틀렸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계획은 하나님, 당신이 원하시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아침 그렇게 일어나십시오. 하나님, 오늘 당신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순종은 단순히 의지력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믿음의 힘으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낯선 땅으로 부르셨으니 그곳에 가서 죽더라도 순종하겠다는 식의 비장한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폭풍우가 치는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을 꾸짖으신 예수님의 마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배를 타고 호수 중간까지 가서 빠져 죽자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폭풍이 일자 제자들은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말한 바가 아니다. 나는 저편으로 가자고 했다. 아브라함의 믿음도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으니 나는 간다. 그 길이 겉보기에는 죽음이나 실패처럼 보일지라도 나는 그것이 실패가 아님을 믿는다. 그 죽음조차도 하나님 나라를 전진시킬 것임을 믿는다. 성공은 믿음 안에서 발견됩니다. 나는 나의 하나님을 믿었다. 나는 이곳에 와서 이십 년간 섬겼다. 단 하나의 열매도 어떤 증거도 보지 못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다. 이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수많은 열매가 맺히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때 사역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어려운 것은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우리의 소가 없으며 땅이 메마른 황무지 같을 때에도 묵묵히 사역하는 것입니다. 주변의 모든 육적인 신자들이 거봐, 우리가 말했잖아. 내 방식은 틀렸어라고 조롱할 때에도 믿음으로 견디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이 구절이야말로 일 절만큼이나 믿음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위대한 예시입니다. 그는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젊은이들이 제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은 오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당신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려고 애쓰는 대신 지나온 길을 돌아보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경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그토록 미래를 알기 원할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둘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민감한 나라는 영적인 교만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저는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능력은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시는 능력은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갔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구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이 말씀은 아브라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의 땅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마치 이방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것은 가나안 족속과 섞이거나 그들의 문화에 동화되지 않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이상하고 얼룩덜룩한 새와 같습니다. 당신은 이 타락한 세상 속에서 눈에 띄게 다른 이상하고 독특한 존재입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보이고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돈을 쓰며 주일에 교회에 가는 것 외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는 세상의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방인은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해외 오지에서 사역할 때 그곳 사람들은 제 큰 발을 보고 빅풋, 예티라고 불렀고 팔에 난 털을 신기하게 잡아당겼습니다. 저는 완전히 다른 존재, 이방인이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서 그런 이방인처럼 보입니까? 우리는 종종 세속적인 것과 거룩한 것을 나누는 잘못된 이원론에 빠집니다. 기도나 성경 읽기는 거룩하고 일하거나 쉬는 것은 세속적이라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리스도의 왕국 안에서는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당신의 직업은 거룩하고 숲속을 걷는 것은 거룩하며 양말을 사는 것조차 거룩합니다. 당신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때 모든 것이 거룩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해라고 말하면서 그 의미를 단지 기도와 성경 읽기로 국한시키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다시 벽장 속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밭을 갈 때에도, 아이와 놀아줄 때에도, 음식을 만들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페루에서 본 한 연극이 기억납니다. 한 소년이 그리스도인이 되어 성경을 읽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배우가 그 옆에서 격려하며 함께합니다. 그런데 친구가 와서 축구를 하러 가자고 합니다. 소년은 신나서 문을 나서려는데 예수님도 따라 나섭니다. 그러자 소년은 예수님을 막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는 축구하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 계세요. 이건 성경이고 이건 기도하는 곳이니까요. 축구는 예수님이랑 상관없잖아요. 결국 소년은 예수님의 손을 잡고 여기 계세요. 라고 말하고는 혼자 떠나버립니다. 우리는 매일 그렇게 행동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없는 곳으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분이 기뻐하지 않으실 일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종교적인 것들을 가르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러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세속적인 것과 거룩한 것의 구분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로 살았지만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장막에 거할 수 있었습니다. 장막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붙잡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주셨습니까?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내일 그 집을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고 말씀하시면 기꺼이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방인이요, 장막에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움켜쥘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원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장막에 거하며 왕의 귀환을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지만 자녀들을 위해서는 신뢰하지 못합니다. 자녀가 생겼으니 이제는 예전처럼 살 수 없어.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해 라고 말합니다. 당신 자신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지만 당신의 자녀를 위해서는 믿지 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장막 속에서도 당신의 자녀를 돌보실 수 있습니다. 루마니아의 한 형제가 공산 정권 하에서 끔찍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고문했지만 그는 믿음을 꺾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그의 자녀들을 데려와 그의 앞에 세우고 협박했습니다. 굴복하지 않으면 내 자녀들이 고통받을 것이다. 그때 그는 일어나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나의 아내와 나의 자녀들을 돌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핍박하던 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를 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까지도 온전히 돌보실 수 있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우리를 현실에서 도피시키는 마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치열한 현실 속에서 갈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내딛는 용기입니다. 이 세상에 속했지만 세상의 방식대로 살지 않는 이방인의 삶을 선택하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 심지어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까지도 그분의 선하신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는 깊은 신뢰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믿음의 여정이 어떠한 것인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연약한 믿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는 나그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이, 저희의 순종이 세상 속에서 빛나는 당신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